네, 도시와 농촌 그리고 첨단 산업단지와 또 공단까지 이 다양한 모습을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북구의 건국동과 양산동인데요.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 네, 오늘은요, 이 넓은 면적의 다양한 개발들로 살기 좋은 곳으로 거듭나고 있는 북구의 양산동과 건국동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 제가 먼저 양산동에 도착을 했는데요. 양산동의 명소라는 호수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눈도 오고 너무 분위기가 좋아서 제가 오늘의 행복한 동반자를 해주실 한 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북구의회 유관운 의원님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의원님 어떻게 지내셔요? 날 좋은 날.
예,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요즘 한참 의정생활에 주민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 의정생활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세요. 바쁘실 텐데 또 오늘 또 저와 행복한 동반자 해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이 양산 호수공원 소개를 조금 해주세요.
네네. 네, 우리 양산동에 있는 양산호수공원요.
네.
어, 한 대략 한, 한 사, 오 년 전, 삼, 사 년 전에 이렇게 그 전에는 여기가 지금 현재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악취가 나고 상당히 이렇게 좀 물이 좀 이렇게 안 좋았습니다.
오. 어.
그래가지고 여-, 이쪽에 사는 주민들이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많이 겪었는데, 어, 이렇게 양산, 어, 이렇게 호수공원 이렇게 탈바꿈 돼서 주민들도 좋아하고 휴식처가 돼가지고 지금은 현재 우리 이쪽에서 지금 현재 양산동에서 명소로 현재 자리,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호수공원으로.
지금. 네.
그러니까요. 저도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공연도 하고요.
예.
시민분들 이렇게 운동 조깅도 하시고 하시던데 저희가 오늘 그 명소 한번 돌아볼까요?
예. 네. 네.
산책으로 가보시죠.
네. 네.
네. 설명해 주시고.
어, 그 저쪽 보시면은 이제 저 입구에가 정자가 좀 두 개 있거든요.
네.
거기에 이제 이렇게 한 정자는 어머니 정자, 그다음에 또 한 정자는 남, 남자분 한, 우리 아버님 정자가 있어요.
오.
따로, 따로 나눠져 있어요.
오. 두 가지가.
예, 예, 두 개 정자가 저기 보다시피 그래가지고 저기에 약, 음, 백 분 정도, 백여 명 항시 한 오십 분, 오십 분 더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근데 대략 한 백 분 정도는 항시 있습니다. 항시. 예.
쉬어가는 공간이기도 하신 거네요.
네네. 예, 예, 예.
근데 이게 또 자연 경관이 정말 아름다운 게 아까 오리도 봤고요.
<laughs> 오리요.
<laughs> 네, 근데 꽃도 이렇게 좀 필 것 같아요.
예. 네, 여기는 특히나 봄, 뭐 봄 되면은 연꽃도 피지만은 특히나 여기 갈 주변에가 벚꽃이 어, 정말 멋있게 핍니다.
네. 아.
그래서 언제 한번 우리 <laughs> 한번 이렇게 오시면은 한번, 한번 와보세요. 한번 봄에 오면은 정말 보기 좋습니다.
봄에.
네, 예.
어, 여기 연꽃 같은 것도 저는 피어 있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예, 예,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 지금은 이제 연꽃을 제거를 했습니다.
네.
제거를 해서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좀 호수공원처럼 잔잔하게 해놨는데 다시 그 자르는 게 이제 봄 되면 다시 이게 올라옵니다.
음. 잔잔하죠. <laughs>
올라오면서 이제 또 연꽃도 이렇게 멋지게 피고 그럽니다.
한 번 더 둘러볼까요? 더 멋있는 곳 있는지?
네, 네, 네.
네. <laughs> 멋진 곳에 또 들어와서 폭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laughs> 멋있는 정자에 또 들어와 있는데 운치가 정말 상당해요.
네,
이곳이 눈도 내리고 근데 많은 분들이 오늘도 계시거든요.
네, 네.
여기 좀 인구가 많은가요? 어떤가요?
네, 우리 이쪽 우리 건국동 양산동은요, 어, 북구 이십칠 개 동에서 현재 가장 많은 인구수가 건국동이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그 다음이 에, 영봉동이고요.
오.
그 다음이 양산동입니다. 이게 첫 번째와 세 번째가 지금 있네요. 네, 예.
어, 오늘 그럼 금메달이랑 동메달 동을 저희가 <laughs> 둘러보는 건데, 예.
<laughs> 뭐 그렇게 되나요? 네.
<laughs> 근데 여기가 그럼 앞으로도 좀 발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호수공원 주변으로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어, 제가 이제 초선, 이번 제가 건국 양산 초선 의원으로서 나왔는데요.
네.
당선됐는데, 나오기 전에 그 이쪽에 계신 우리 건국동이나 양산동의 주민분들이 이제 많은 민원이 있었어요.
네. 오.
어, 예를 들어서 저쪽 일곡동이나 어, 운암동 또 우산동에 가보면은 도서관이 다 있는데 이쪽에는 인구도 많고 그런데 도서관이 없다, 뭐 어떤 그 문화시설이 없다 해서 그런 거를 많이 해가지고 제가 어, 초선으로서 나오면서 공약 사업으로 복합 커뮤니티센터를 건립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근데 예, 예.
네.
근데 이제 엊그제 어, 한 십이월 달에 어, 우리 최경환 우리 국회의원님 계신데 이 지역이에요.
네.
북구에.
네.
어, 네.
설마.
<laughs> 설마요.
<laughs> 확정이 됐나요?
네, 그 예산을 팔억을 확보했습니다.
<laughs> 오, 축하, 축하합니다.
예, <laughs> 축하할 일이죠.
네.
네.
<laughs> 아, 그럼 이제 좀 있으면 만들어지는 거네요.
네, 네. 어, 일정이요. 늦어도 이천십팔 년도 초에는 아마 첫 삽을 뜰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뜨는.
네.
<laughs> 저희가 그 현장도 또 안 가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니까 그 부지라도.
네. 아니, 만들어지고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만드는 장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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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지를 저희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laughs> 첨단 산업단지와 공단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또 걸어왔어요, 의원님.
네.
어디 지금 어디에 만들어진다는 건가요? 이 복합 커뮤니티 센터. <laughs> 네.
네. 여기 보시면은 뒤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지금 현재 지금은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여기 산 보이시죠? 예, 나무 보이고요.
아, 저 뒤쪽에 산에.
예. 예, 예, 예. 이, 예, 이쪽에가 에, 공사비는 뭐 공사비까지 말하긴 그러고요.
오.
한 거의 구십구억 정도. 예. 그래서 우리 양산동에 이제 아마 가장 큰 이렇게 에, 건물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센터로.
예, 예, 예.
아, 멋있네요. 이게 또 어떻게 탈바꿈이 될지도 저희가 좀 궁금한데, 그럼 여기에 아까 도서관 있다고 하셨고요.
음, 네.
또 다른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도서관하고요.
음.
어, 지금 예정으로는 공연장이 아마 들어설 예정입니다. 예.
공연 너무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음.
그래가지고 그게 아마 들어서면은 정말 이, 이쪽 우리, 에, 문화에 가, 우리 이렇게 갈망하는 우리 주민들이 아마 상당히 해소가 되지 않나, 예, 생각해 봅니다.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북구로 또 이사를 와야 될까 <laughs> 이러고 있는데, 예, 이 북구 주민들의 사랑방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아우, 진짜 멋있네요. 네.
네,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laughs>
어디서 찍어요? 마을을 이렇게 곳곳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의원님, 마을 하면 또 어르신들을 안 뵐 수가 없거든요.
네.
<laughs> 어떤 분들 만나뵈러 왔나요?
음. 여기는 그 용두 주공 이 차 경로당에 지금 왔습니다.
어.
네.
어, 경로당 안에 또 북적북적 지금부터 이렇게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예, 이분들 또 만나봐야겠죠.
예, 예, 예. 그런가요? 네. <laughs> 네. 그럴까요? 한번 들어가실까요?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 예.
네, 경로당에 들어왔습니다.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여기는 정말 경로당에 많은 분들이 와, 이 얼굴이 활기찬 게 딱 느껴져요.
음. 네.
이렇게 반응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신가요?
네. 아, 그럼요. 우리 용두주공 이 차 경로당은, 예, 우리, 우리 회장님이신 조영희 회장님이 항상 이렇게 여기 회원들하고 친목하고 이렇게 화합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나 여기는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열렬히 반응해 주시는 거 처음 봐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 옆에 회장님도 나와 계시거든요.
네, 예. 네. 음.
인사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회장님도 너무 밝으신데 들어오다 보니까 회장님 앞에 파가 이렇게 놓여져 있더라고요.
<laughs> 예. 우리 경로당은 술이 없고 화투가 없고 싸움이 없는 경로당입니다.
응. 오.
사랑으로 하나 돼서 놀지 않고 날마다 노인 일자리, 공공근로, 맞춤형 일자리를 하루도 빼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아. 어머.
금년의 목표액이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 확보했습니다. 우리 경로당에 들어온 돈이.
오,
<laughs> 어, 시- 완전 목표까지 다 채우셨는데 그럼 여기 어머님들 중에 이제 좀 재미있는 어머님들 좀 소개를 해주세요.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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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어머님, 여기 지금 우리 회원들 중에 우리 부회장이신 윤정순 부회장님이 모든 살림을 맡아서 다 합니다.
응, 어머님들. 응. 네.
저는, 저는 밖에 내외적으로 일을 하고 안에 분위기는 그분이 다 맞추고 있습니다.
경로당 안에서. 네.
부회장님이라고 부르면 되나요?
예, 윤정순 부회장님.
어디 계셔요? 어디 계셔요?
여기 바로
아이고, 바로 옆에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건 별것은 아니고 그냥 회원들이 잘 따라주니까 잘 따라주니까 이제 받쳐서 하지요.
네.
그래도 이제 이렇게 일갈이 맞지 이렇게 회장님께서 틀어주면 또는 또 따라서 해줄 따름이지 우리가 다 한 것은 아니고 그렇습니다.
음, 네.
우리 회원들이 잘 따라서 한 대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오, 그래도 리더시잖아요.
예.
<laughs> 그럼 여기 뭐 어떻게 지내세요? 맨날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경로당에?
네, 마, 만날 요 파가 오면은 만날 날마다 오는 편인데 안 올 때는 또 집안일이 나고 안 올 때가 더 많고 그래요.
네. 오, 여기 모여서.
근데 뭔 일이든지 일만 맡아주면 안 내치고 다 합니다. 받아서.
자, 여기는 양산동인가요, 의원님?
네. 어, 여기는 양산동, 예, 소재하고 있는 동남 삼 차 아파트입니다. 예.
오, 동남 삼 차 아파트. 여기도 또 어르신들 또 계실 것 같아요.
네.
기대가 되는데 이제.
어, 예, 예, 여기도 어, 양산동에서 경로당이 있는데요.
<laughs>
상당히 활성화돼 있고 우리 회장님이 어, 리더십 있어가지고 화목하게 잘 이끌고 있습니다.
오,
이쪽도.
그러니까요. 이제 믿고 보게 됐어요.
네. 네.
<laughs> 화목한 경로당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르신들. 예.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게 생각지도 않게 우리 동, 동남 삼 차 우리 또 경로당 회원님들이 환대를 해준 게 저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너무나 좋네요.
그러니까요.
예.
화목한 경로당만 저희가 찾아다녀서 너무 저도 기분이 좋은데 옆에 일단 노인 회장님 나와 계세요.
<laughs> 그런가요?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안녕하세요.
아유, 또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
예, 아니요.
<laughs> 회장님 일단 반갑습니다.
예, 저도, 예, 저도 여기 지금, 예, 해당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일단은 예. 오.
예, 그래갖고 이제 여러 이제 주위에서 많이 협조도 해주고, 이렇게 잘 그 운영에 잘 나오겠습니다.
어, 그러시네요.
그리고 또 뭐, 우리 또 어려운 점이 있으면 우리 유관호 의원님한테 많이 부탁을 해요.
<gasps> 그러세요.
그 제가 또 너무 또, 또 부담이 많이 갖고, 내가 눈 또 눈 딱 감고 또, 또 전화를 해요.
<laughs> 부탁드리느라고.
예, 예. 그래갖고 이제 많이 협조를 많이 해요.
<gasps> 평소에도 좀 많이 도와주시나 봐요.
그래.
어떤 거 좀 도와주셨어요?
예, 예. 예.
음.
그래도 냉장고도 해주고, 계단 올라온도 손잡이, 어, 그것도 해주고, 예, 여기 아까 손잡이 양쪽에 가면 잘해요.
<laughs> 계단이요? 손잡이 같은 게 있나 봐요. 음.
그래야 또 이번에 또 내가, 예, 전화를 또 했어, 제가요. 예, 너무 겨울에는 너무 춥다고, 예, 우리 그, 음, 살수 좀 해주면 어찌겠냐 하면 또 전화를 해서 우리 또 자치장님 또 마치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오. 음. 네.
그래갖고 오늘 방송국에서 오늘 나온다고 촬영도 하고 그런다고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어우, 정말 또 화목한 이렇게 경로당이다 보니까 해주시는 걸까요?
예.
민원을 또 잘 처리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의원님 오늘 소개 한 분 더 해주신다면서요?
예. 예.
어떤 분이신가요?
네, 여기 계신 또 노인정의 노인 회장님 계시면은 또 동남 삼 차 아파트에 또 이렇게 자치회장님, 우리 예, 회장님이 여기 계십니다.
네.
예.
아, 바로 옆에 자치회장님.
예, 예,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저희 아파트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한 말씀 드리고요.
아닙니다. 예, 예. 저희 일단은 아파트 자랑을 조금 해주세요. 음.
저희 그 아파트는 지금 현재 이십삼 년 됐습니다. 지금 금년에
어머, 음.
음,
이십삼 년이 됐지만 이제 우리 주민들이 너무 협조하시는 그 마음이 너무 좀 좋으셔가지고 제가 지금
네.
음,
사 년간을 지금 이렇게 이제 끌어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이 저 경로당에 <clears throat> 모든 또 어르신분들이 그렇게 또 협조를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저는 이제 경로당이 별로 내가 이렇게 좋게 이제 뭐 좋은 걸 해드린 거 없는데 제가 좀 뭐 인기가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앞으로는 또 우리 경로당 이제 어르신들이 협조를 많이 하시면은 아마 발전이 좀 있으리라 생각하고요.
네. 음. 네. 앞으로도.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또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제가 제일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의원님. <laughs> 맛있는 집에 저희가 또 도착을 했는데 여기는 어떤 맛집인가요?
그래요? 네, 여기는 우리 건국 양산동에서요. 생고기로 유명한 집입니다.
아우, 생고기 완전 좋죠.
예, 생고기 뭐 좋아하신가요?
완전 좋아하죠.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처음 먹어봤는데 와, 육질이 육즙 막
그래요? 아니, 보니까 결혼하셨나요?
안 했죠. <laughs>
<laughs> 결혼 안 하셨는데 생고기를 좋아한다니까 조금, 아, 그래요?
어, 완전 맛있어요. <laughs> 생고기랑 또 다른 것도 있나요?
네. <laughs> 어, 뭐, 물론 생고기인데 생고기 비빔밥도 잘합니다, 이가. 예, 예.
어, 고기랑 비빔밥.
뭐, 예, 생고기 비빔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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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바로 들어가 봐야겠네요. 네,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예, 예. 그럴까요? 네.
<laughs>
<laughs>
이곳은 이십 년째 생고기집의 전통을 이어온 맛집 중의 맛집입니다.
그,
제가 식당 안에 들어와서 생고기와 마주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 저희가 이제 맛있게 먹으려고 옷도 이렇게 다 벗고요. 준비를 했는데 의원님 일단은 어떤 생고기집인지 어떤 주인분이신지 좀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이 집은요, 그 우리 건국 양산에서 에, 생고기를 전문을 하는 아주 맛있는 생고기집 전문 식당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어. 그럼 이 주인분은 이제 또 만나 뵈야 되는데 사장님이 좀 좋으신 분인가요?
음. 예, 여기 사장님은요, 예, 이 동네에서 그 전부터 이제 그 봉사도 많이 하시고 사회, 사회 단체 활동도 많이 하셨는데 지금 현재는 우리 건국동 주민자치원에 또 위원장도 하고 계세요, 지금.
아, 네. 어머, 또 위원장까지 하시면서 이제 주민들이랑 같이 소통도 하시는 분이시네요.
네, 예. 예, 아주, 네.
한번 만나 뵈야겠네요. 와, 알겠습니다.
<laughs>
봉사도 하시고 주민자치위원장도 하시는 분, 사장님 바로 옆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소개를 너무 이렇게 멋있게 해주셨어요.
너무 과찬이십니다. <laughs> 예,
<laughs> 일단은 저희가 생고기 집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이 생고기 집이 몇 년 정도 된 집인가요?
예. 약 한 이십 년 됐어요.
어머, 이십 년 정도. 그럼 이 자리에서 계속 하신 거예요?
예, 이 자리에서만 이십 년 했습니다.
어, 그럼 손님들이 계속 이렇게 이십 년 동안 계속 찾아주신 건데 맛집이니까 그렇겠죠? <laughs> 음.
예, 아무래도 손님들이 어떻게 했으면 맛있게 잘 드시겠는가, 그것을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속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하고 계시고 고민을.
예.
그러니까 또 많이 발길을 이렇게 찾아오실 텐데 그럼 생고기가 다른 집이랑 좀 어떤 게 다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 제가 한 지금 이십 년 동안, 음, 어, 다른 사람 어, 직원들 없이 제가 계속해서 물건 구입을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아, 미션인가요? <laughs> 사장님 직접 가셔서 어, 어디 가시는 거예요?
<laughs> 예, 새벽에 한 네 시 일어나서 다섯 시부터 일을 시작해서 예, 계속해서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예, 하루도 안 빠지고 감기 걸릴 시간도 없이 예, 열심히 했습니다.
하루도 빼놓지 않고. 어머. 어우, 역시 그 비결이 있었네요. 이 정성이 또 이렇게 담겨 있는 것 같은데 앞에 또 음식이 한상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의원님 일단은 요거 보셨어요?
음, 네.
저희가 생고기 집에 가면 보통 천엽이랑 간 같은 거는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 가운데 요런 것도 있는데 일단은 사장님 이게 어떤 건가요?
네.
<laughs>
예, 그 이제 스지라고요.
쓰지?
예, 저기 고기 원 고기에서 어, 좀 저기 저 뭐 힘줄 같은 부위 그, 그런 걸 전부 따듬어 갖고 직접 제가 그 현장에서 계속 그런 작업을 많이 해요.
아우. 네.
이제 제 것뿐만 아니라 남의 것도 좀 스지를 가지, 가지고 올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손님들에게 충분히 이거 짤깃짤깃한 그런 맛을 음, 고기보다는 또 다른 특이한 맛이 나요.
네. <laughs> 네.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예, 그런 것을 열심히 해서 손님들에게 예, 맛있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이 사장님의 노력이 정말 담겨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반찬들도 이 부추도 나와 있는데 혹시 선지랑 부추랑 이렇게 드셔보셨어요, 의원님?
네.
네, 당연히 먹어봤죠.
<laughs> 맛이 좀 어떻던가요?
<laughs>
일단 군침이 돌아가지고.
음, 그 정말 그 생고기집을 가면은 제가 다른 데를 이제 많이 먹어봤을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네.
근데 선짓국에서 사실 판단이 납니다. 근데 이 집은 이게 우러나온 맛이 진국이 맛있게 우러나온 맛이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미.
예, 너무 맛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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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이렇게 또 극찬을 또 해주셨는데 저희가 그러면 생고기를 한번 먹어봐야 돼요, <laughs> 사장님.
네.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 건가요? 또 제가 아직 생고기 초보여가지고. <laughs> 네.
생고기는 예, 상추에 싸서 드셔도 되고, 또 저희들이 직접 담근 저 김장김치가 저희들은 계속 예, 준비가 돼 있어요.
네. 네.
지금 그래서 김장김치를 한 이천 폭 이상씩 예, 해서 예, 네, 예, 해마다 그래가지고 그냥 넣어놨다 생고기하고 같이 드시게, 그래야 또 이렇게 개운한 맛이 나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예, 김장김치에 싸서도 드시고 그렇습니다.
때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어우.
<laughs> 조심하세요. 예, 잘 보여서.
고기랑 선지랑 다들 우려를 하고 계세요.
네.
뜨겁다고. <laughs>
에,
음!
스지가 들어가서 굉장히 좀 쫄깃쫄깃하니 예, 맛있을 거예요.
저희 집이 원래 유명한 것이 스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음.
스지고기가 많이 들어가서 이런 굉장히 좀 고소한 맛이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장을 찍지 않았는데도 이 선지의 그 약간 이렇게 사각사각한 맛이랑 고기가 야들야들해가지고 오, 진짜 맛있습니다.
예. 예. 예.
잘 어울리네요.
아유, 그래서 제가 새벽이면 항상 하루도 빠짐없이 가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노력이 빛을 발했네요. 여기 상에. <laughs> 맛있습니다. 음. 눈을 감으셨네요.
예.
<laughs> 어떠세요?
그 제가 개인적으로 생고기를 좋아합니다.
음.
예, 마니아라고 하, 하실 정도로 생고기를 좋아하는데요. 음, 오늘은 특히나 더더욱 생고기가 찰지고, 생고기는 탕후루 먹을 때 이렇게 좀 그 찰져야 됩니다. 이렇게 찰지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
그게 좋은 고기거든요. 네. 근데 오늘 보니까 정말 고기가 다를 때도 좋지만 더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금 야채에다
아.
생고기 비빔밥이 굉장히 맛이, 예, 맛있다고들 그래요.
유명하죠.
그래서 외부에서도 많이 찾아오시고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좀 비결을 말씀드리자면 육회는 좀 숙성돼가지고 한 것이 좀 많이 있거든요.
오. 그쵸.
근데 저희 집에서는 생고기로 직접, 예, 해서 많이, 예, 또 양도 한 백 그램씩 딱 정량으로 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같이, 예, 처음에 비벼서 나온 게 아니라 따로 이렇게, 예, 해서, 예, 따로 고기만 따로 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따로따로 해서. 어.
이제 기다리던 이곳의 대표 메뉴, 생고기 비빔밥을 먹을 차례입니다. 비벼지는 동안에도 침이 꿀꺽 넘어가는데요.
음. 음. 아삭아삭. <laughs> 일단 야채가 다 살아있어요. 그리고 요 장맛 요런 거 있잖아요.
음.
이 양념장 요런 게.
음. 네.
음. 의원님 어떠세요? 맛있는데요?
어, 아까 이제 앞, 이제 여집은 생고기도 잘하지만요.
음.
어, 생고기 비빔밥을 다른 데 비해서 생고기 비빔밥 먹을 때는 생고기 양이 좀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쵸.
예, 양이 좀 적으면은 조금 그런데 여기는 양도 푸짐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보다시피 야채라든가 그 거기 있는 그 참기름 여러 가지 양념이 고소하게 돼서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우리 좀 제가 권해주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음. 양념. 음.
네.
그러니까요. 이 생고기 비빔밥 추천해주신 이유가 또 있었어요.
음, 네.
네, 고기의 육질이 그대로 살아있는 이 생고기와 생고기 비빔밥 한 끼 든든하게 먹고 갑니다. 여러분들도 이 맛있는 한 끼 드시러 오세요.
오세요.
무심코 지나다니던 길이지만 주변을 둘러보면 계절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명소들이 참 많습니다. 이곳은 도심 속 휴식처, 영산강을 따라 조성된 자전거 길입니다.
네, 북구의회 유관운 의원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의원님, 와, 이 나 좋은 날 또 저희가 만났어요. <laughs> 의정 활동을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 또 초선으로 삼 년 동안 활동을 하고 계세요.
네. 네.
좀 어떠신가요, 소감이?
네.
<laughs>
그러니까 엊그제 제가 육사 지방선거에서 이렇게 당선된 것 같은데요. 건국동 양산동에서.
네.
먼저 우리 여기 계신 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이번에 지난 육사 지방선거에서 초선으로 당선된 건국 양산동 유관운 의원입니다. 네. 어, 정말 엊그제 같은데요. 벌써 상반기가 지나고 후반기가 이렇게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참 세월이 참 빠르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공약들도 실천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 계획도 좀 궁금해요.
네.
네.
지금 이렇게 좀 진, 아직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행형이고요.
음.
어, 우리 양산동 복합 커뮤니티센터가 어, 도서관이라든가 그걸 계속 할 수 있도록 이천십팔 년도에 어, 첫 삽을 뜰 수 있도록 계속 또 어, 해야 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담양 영종간 도로도 어, 아직 진행형이기 때문에 정말 또 그 완공될 수 있도록 계속 해 나가야 할 상황이고요. 어, 우리 노인정도 아까 약 대략 한 구십 개가 넘는데요. 아직도 안 가본 데가 많이 있습니다. 노인정을. 그래서 노인정도 계속 이렇게, 어, 도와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계속 가서 도와줘야 할 것 같고요. 예, 좀 그렇게 해서 계속 앞으로도 해야 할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나날이 새로워지는 우리 동네 곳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애정과 또 관심이 더해졌을 때 더 살기 좋은 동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함께해서 더 행복한 이 마을 곳곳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 네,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우리가 간다.